오늘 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는 이 말씀, 우리가 알면서도 때로는 그런 의아심이 들어가거든요. 내가 과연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믿음으로 사는 의인인지, 아니면은 그와 반대로 죄인인지라고 하는 그런 이제 문제점을 때로 스스로 느끼고, 어, 그리고 어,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의 이 세대는 어, 믿음이 없는 세대거든요. 믿음이 없는 세대요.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믿음이 없는 세대요, 그렇게 주님이 정죄를 하셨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믿음이 없는 최 목사여 라고 그렇게 주님이 지적하신다면은 참 당황스럽겠지요. 너무나도 죄송하겠지요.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자기 생각 그리고 자기 주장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것이 오늘 이 세대의 모습이고 또 나의 모습이기도 한 겁니다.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사람이 약속을 했어도, 구두로 약속을 했어도 믿지 못하니까 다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서 관료주의라고는 말이 생겨났지 않습니까? 다 문서가 아니면은 인정을 안 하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우리는 굉장히 풍요로운 그러한 삶을 살고 있어요. 또 과학과 문명이 발달한 그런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역사상 가장 믿음이 없고 패역한 시대가 바로 이 세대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권사님 한 분이 이 성도와 다툼이 벌어졌고, 그리고 그 다툼이 있고 난 후에 교회 사무실로 찾아와서 내가 지금까지 이 교회에 헌금한 돈 몽땅 다 돌려달라고 그렇게 이제 요구를 했습니다. 그게 쉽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깡패 같은 자기 아들 보내가지고 또 다 돌려달라고, 그래서 몽땅 다 돌려줬대요.
이건 실화요. 실제 있었던 일이요. 또 이 사이트에 보면은 창골산 봉서방이라고 하는 그런 크리스찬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는 굉장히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간증한 것 또한 이제 메시지가 거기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저한테도 이 창골산 봉서방, 어, 창골산 봉서방 그 거기에서 이렇게 연락이 와요. 그 창골산 봉서방에서 일하던 그 운영자 한 사람이 뭔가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그렇게 하더니 그 자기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모든 자료 수만 개를 <clears throat> 다 지워버리더래요. 그리고 그 직원들에게 이렇게 주었던 그 노트북 다 회수해 가지고서 그냥 가버리더래요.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일까요? 믿음 없는 사람일까요? 묻는 제가 바보죠. 성경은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죄를 물 마시듯 하는 거예요. 살면서 죄 아닌 것이 별로 없어요. 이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가던 날까지 <clears throat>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그렇게 기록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노아 홍수 멸망 직전의 그 사회상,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 직전의 그 사회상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하면은 전부 다 자기 중심이라는 얘기죠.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전부 다 자기 중심이거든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고 사고 팔고 집을 짓더니 전부 다 자기 중심이거든요. 이것이 오늘 이 세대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 살라라고는 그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지요. 그러면 믿음의 조상이라 일컬어지는 아브라함은 어떻게 살았을까? 나 자신을 한번 비교하면서 점검하면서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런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향해서 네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성경에서 읽으니까 아주 쉽지요. 자, 그러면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합시다. 내가 고향에서 세상 말로 출세해가지고 돈도 많고 자녀들도 잘 되고 안락하게 이렇게 기쁘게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떠나라! 네 고향 아비 친척집을 떠나라 하면 떠나갈 뿐 아멘. 하나도 없잖아요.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따라갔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무엇을 버리고? 다 버려두고 땅덩어리 뭐 있는 모든 집이든지 모든 대인관계 일가 친족에 이르기까지 다 버리고 따라갔다는 거예요. 이부 예배에서 이 특송으로 들리는데 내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런 가스펠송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면은 그 뜻을 따라가는 거. 그 아브라함이 자기 아비 친척 그 땅을, 하란 땅을 떠날 때의 나이 칠십오 세라고 기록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칠십오 세라면은 타국의 타향에 있을 때라도 어떻게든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것이 이제 그 나이 많이 들면은 늙어지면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하물며 칠십오 세 된 아브라함을 향해서 떠나가라는 겁니다. 굉장히 야속하게 느껴졌겠지요. 하나님 왜 이러시나 그렇게 의아심이 들겠지요. 도대체 내 인생은 무엇이간데 이렇게 고통스러운가라고 그렇게 때로는 원망하는 마음도 있었겠지요.
또 믿음 없는 사람은, 좀 이제 어설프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말했겠지요. 그, 어, 요 사탄아 물러가라 그 말씀드리니까 이런 생각이 나네요. 이 세계적인 유명한 그 월간지 신앙 잡지 가이드 포스트라고는 그러한 신앙 잡지가 있거든요. 가이드가 안내하는 거죠. 포스트 팻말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은 이정표죠. 이정표. 거기에 실려 있었던 한 이제 간증입니다. 아버지가 이제 온 가족들과 더불어서 이 캠핑카를 타고, 캠핑카 아시죠? 어, 그 캠핑카라고는 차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밥도 해 먹을 수도 있고 잠도 잘 수 있고 이렇게 침대도 만들어 놓고 그런 이제 그 차거든요. 그 캠핑카를 몰고서 아, 집을 떠나고 이제 이렇게 좀 즐기려고 한 이유는 소아마비 아들 항상 집에 누워 있거든요. 그 소아마비 된 아들을 그 캠핑카에 태우고 이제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한참 운전하고 길을 가는데 갑자기 음성이 들려옵니다. 마음의 음성이 들립니다. 얘야, 내 아들 저 소아마비된 아들로 인연하여 내게 감사해보지 않겠느냐라고는 그러한 마음이 들어옵니다. 뭐 따질 것도 없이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답니다. 그러고 나서 또 잊어버리고 또 운전하고 가는데 또 그 마음이 오는 거예요. 그 마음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얘야, 내 아들로 말미암아 나에게 감사해보지 않겠느냐, 그런 음성이 또 들려옵니다. 역시 두 번째도 사탄아 물러가라. 저 아이 때문에 얼마나 우리 가정이 심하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때로는 가정 불화가 일어나고 힘든데 어떻게 감사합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답니다. 그리고 또 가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음성이 들려오는 겁니다. 얘야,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너한테 물어본다. 내 소아마비된 아들로 인하여 내게 감사해보지 않겠느냐. 또 사탄아 하려고 하다가 가보니까 마지막이라고는 그 말씀 때문에 <laughs> 굉장히 그 말씀이 부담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저 너나 할 것 없이 믿져야 본전이라고, 그렇죠? 그러고 나서 하나님 아버지, 저 소아마비된 아들로 인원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답니다. 그리고 또 잊어버리고 또 운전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한 이삼십 분 있다가 뒤에서 아빠 하고라고 그렇게 부르더래요.
그래서 이렇게 백미러로 보니까 그 소아마비에 대해서 누워있던 그 아이가 일어나서 아빠 불러가면서 이 의자를 집어가 짚고서 그 운전하는 아빠한테 걸어오더라는 겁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이 소아마비인 아이를 치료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에 우리로 하여금 손해나게 할까요? 우리가 미워서 그럴까요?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손해날까요? 아쉬울까요? 부담스러울까요? 아니지요. 따라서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다 선하다. 이 전도서 솔로몬 왕을 통해서 주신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뺄 것도 없고 보탤 것도 없다고 있어요. 그 하나님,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지옥의 형벌에서 천국 백성 만들어 주시려고 이사야 구 장에 기록된 말씀 그대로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는 모사요 기묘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이 모사요 기묘자로, 기묘자라고 하는 그 말은 어떤 번역에 보면은 아주 쉬운 말로 어, 카운셀러라고 그렇게 번역이 돼요. 영문으로 카운셀러. 카운셀러가 뭡니까? 모든 사람들 이렇게 상담해 주는 거예요. 저도 연대에서 카운셀러 그 전공을 했거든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배운 거하고 실제 이렇게 이제 실생활에서 그게 잘 적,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전능하신 하나님, 평강의 왕, 영존하시는 아버지, 그 하나님의 그 성자 하나님이, 그 영광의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려고 이 세상에 개 같은 벌러지 같은 구더기 같은 인간 살리려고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천국 백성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할 때에, 우리에게 원하실 때에 우리는 no thank you 합니까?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아멘 해야 되는 거예요. 마치 그 아브라함이 그 아비 친척 내 고향 땅을 떠나라 할 때에 아멘 했거든요. 갈 바를 알지 어디로 가야 좋을지 모르는데 아브라함이 아멘 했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을 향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그렇게 인정을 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떠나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해주겠다. 역사에 계속 기록 보면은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고 후에 오 년 후에 네 몸에서 후사가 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고, 구십 세 된 사라의 몸에서 웃음에 기쁨이 되어지는, 웃음이 되어지는 이삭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제이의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가정 되어지기를 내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도움 청합니다. 주여, 저로 하여금 제이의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옵소서. 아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인정을 하셨거든요. 로마서 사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된 말입니다. 그 믿음으로 행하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아브라함 하나님은 의롭다, 의로운 자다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나 오늘 나의 모습은 의로운 자입니까? 우리의 모습을 보면은 내 생각, 내 뜻, 그리고 이해관계에 다 얽매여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과 사귈 때에 이 사람이 나에게 유익이 되겠느냐 아니면은 해가 되겠느냐, 그 이해관계에 얽매여서 선택도 하고 우리를 이렇게 살아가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이 불순종은 큰 죄악이요, 굉장한 교만죄예요. 교만죄. 그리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거예요. 만홀히 여긴다는 것은 업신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에서 부모의 말을 자식이 듣지 않으면 부모를 업신 여기는 거예요. 요즘 세대같이 말 안 듣는 세대는 없어요. 이 부모 자식과도 이게 부모 자식들이 부모 말을 안 들어요. 왜? 세대 차이 난다고. 세대 차이 난다고. 다 틀려요. 엊그제 이 투표가 있었죠. 우리 목사님 투표소에 갔는데 어느 부부가 짜그락 짜그락 싸우더래요. <laughs> 누구 찍어야 하라고, 누구 찍으라고. 서로가 다른 거예요. 아내가 찍고자 하는 사람이 다르고 남편이 찍고자 하는 사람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혼까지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내가 추구하는 사람이 안 되면은 별로 그렇게 기쁘지 않겠지요. 자, 그런 갈등이 일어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하거든요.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박국을 잘 알지요. 이 하박국 선지자, 참 불평 불만이 많던 선지자가 바로 하박국 선지자요. 하나님 앞에 따지듯이 대드는 선지자가 유일하게 하박국이요. 왜 그렇습니까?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불평 불만을 토하던 그 하박국, 나중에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저의 고백이 뭡니까? 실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박국이 듣고서 깜짝 놀랐다고 했거든요. 기절을 기절초풍할 정도로 놀랬다는 겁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와서 이 민족을 메뚜기 떼처럼, 고기 떼처럼 쓸어갈 것이다. 다 포로로 잡아갈 것이다. 그리고 많은 세월 동안 노예로 살 것이다. 얼마나 그 말에 충격을 받았던지. 시가욘 셀라라고 하는 말이 나타난 이 시가욘 셀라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아주 깜짝 놀라는. 마치 그 하나님 은혜 표현할 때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죠. 어메이징, 깜짝 놀랄 하나님 은혜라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이 하박국 삼 장 마지막 장 마지막에 보면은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 하박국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비록 밭에 소출이 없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감람나무, 이, 올리브나무거든요. 감람나무가 그 올리브나무에 아무 열매가 없고 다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겠다. 왜냐하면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 진행되는 이 나라 민족 모든 일들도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면 우리는 찬양해야 되는 거요. 내 뜻과 달라도, 내 생각과 달라도, 내가 원하는 것하고 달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면은 우리는 무조건 아멘 해야 되는 거요. 그래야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스타일은 <clears throat> 고린도서 십 장 오 절에 보면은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우리 전체를 사로잡아서 마치 우리를 꽁꽁 묶어서, 우리 전체를 꽁꽁 묶어서 그리스도 앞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종의 복종이죠. 복종. 순종은 자의로 하는 것이고 복종은 타에 의해서 하는 것이 복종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죽기까지 순종이 아니라 복종하셨다고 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실 때에 죽기까지 복종이 있다고 했어요. 여러분, 모든 생명체는 자기 본능, 방어 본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죽기까지 복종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사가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도무지 우리는 이 원수를 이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기록에 보면은 민수기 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가 점령해야 될 그 가나안 땅은 너무나도 크다는 거요. 너무나도 강하다는 거요. 우리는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다는 거요. 저들과 나와 비교해 보면은 나는 메뚜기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나는 메뚜기 같은 존재라는, 메뚜기 볶아 먹는 거요. 그렇게 볼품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내가 누군데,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내가 그렇게 볼품없는 자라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속상하셨을까요? 얼마나 하나님이 슬퍼하셨을까요? 여러분, 자녀들이 다른 사람과 어울릴 때 나는 메뚜기 같은 존재라고, 난 아무 쓸모없는 너무나도 연약한 그런 병든 약한 존재라고 그러면은 부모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 한 사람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스스로 멸망을 초래한 겁니다. 초대왕 사울도 마찬가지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 다음에 세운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식들, 자기 자식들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 그 자기 자식들, 그 요나단을 왕위로 계승시키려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윗을 어떻게든지 죽여버리려고 온갖 머리를 다 굴리지요. 그러다가 결국은 사울 가문이 멸망하는 거요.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식들 다 죽인 거요. 누구 때문에? 아비 때문에, 아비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아비의 욕심 때문에 자식을 망하게 하는 거요. 어쩌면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거든요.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을, 내 유익을 꾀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살리는 것 같아도 사실은 죽이는 거예요. 만약에 그 성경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만약에 사울이 다윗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왕권을 계승했으면은 사울은 상왕 대접을 받았을 거요. 그리고 사울의 아들들은 전부 다 대신들이 되어졌을 거요. 행복과 번영이 끝나지를 않았겠죠. 그러나 그 사울의 욕심이, 사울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없이 여기고 자기 뜻을 쫓을 때에 결국은 사울 왕가가 멸망하거든요. 그러한 일들이 오늘의 이 교회에도, 교회에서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우리 찬송 가운데에 예수 우리 왕이여 찬송 드리죠. 여러분, 왕 잘 만나야 돼요. 나라도 그러하고 역사를 보면은 왕 잘못 만나서 망한 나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주 가까운 예로 우리 육이오 전쟁이 터졌을 때에 이 필리핀이 유엔군으로 파견이 됐거든요. 우리보다 훨씬 잘 살았습니다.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필리핀은 이제 그 마르코스? 마르코스요, 쿠스요. 마르코스지요. 마르코스 또 그 이제 부인 이멜다 여사. 어쨌든 잘못 만난, 만난 바람에 그 별 볼 일 없는 그러한 민족으로 전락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왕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요. 예수님. 왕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백성은. 그리고 또 우리 주시요, 그렇게 이 절에 나타나죠. 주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말이에요. 주인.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에게 주인 대접을 합니까? 왕 대접을 합니까? 아니거든요. 또 예수 우리 아버지거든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우리에게 영원하신 아버지거든요. 그 영존하시는 아버지, 아버지로 대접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아니요. 전부 다 나 중심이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또 나 자신을 봐도 때로는 참 죄송해요. 또 부끄럽고 또 너무나도 죄송스럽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그게 내가 사는 길입니다. 우리의 삶의 초점을 주님에게 맞추게 되면은 최상, 최선, 최고의 기준에 맞춰 사는 거예요. 최상의 가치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대장부들 다 되십시오. 기도드립니다. 오 하나님, 우리들의 아버지, 귀한 시간 마련하셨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옷깃을 다시 한번 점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